위믹스, 위메이드. 오늘은 보합으로 끝났어요. 자, 근데 위메이드 너무 아프다. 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예, 일단은 저의 위메이드에 대한 view를 정리를 한번 하고요. 제가 9개월 전에 요걸 말씀을 드렸고요. 최근에 어떻게 보면은 좀 위메이드 사태가 뜨자마자 먼저 이 말씀을 드렸었는데, 본질은 뭐냐 그러면은 제가 처음에 그죠, 좀 무섭게 말씀을 드린 이유, 처음에도 이제 어떻게 보면은 제 시청자분들한테는 위메이드 절대 투자하지 마시라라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뭐냐 그러면은, 일단 요 부분에서 문제가 먼저 한번 터졌습니다. 원인을 짚어보면은 문제가 터진 게 그 코인 매도금을 어디다 집어넣냐 그러면은 재무제표에 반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이건 말이 안 된다, 상장사가 이렇게 하는 거는 이건 말이 안 되지 않냐라고 말씀을 좀 드렸는데, 결국에는 이 상황에서 문제가 터진 부분이 요거는 미신고 코인의 유통, 그리고 이게 거의 한 40, 50% 정도 나왔으니까 뭐 2억 주 2억 얼마 거래되는 게 3억 얼마가 돼버렸으니까 이 어떻게 보면은 거래량이 확 늘어나면서, 그러면서 이게 결국에는 법적 다툼까지 갔습니다. 그러니까 상폐 결정이 났고요. 이걸로 결국 상폐 결정까지 나는 그 기간 동안 제가 욕을 많이 먹었고요. <laughs> 아까 댓글에 보여드렸지만, 그러고는 지금 이게 가처분 신청이 들어갔어요. 근데 오늘 난 거는 가처분 신청이 인용 거절당했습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상폐 결정을 가처분, 그러니까 상폐 결정 하지 말라, 이걸 법적으로 막아달라고 했는데 안 된다라고 얘기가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위믹스는 12월 8일 기준으로 상폐가 확정, 12월 8일이니까 오늘이죠. 거래 되냐 이제? 지금 12시 지났는데 거래 되나? 일단 오늘 55% 빠졌고요. 투자 유의 여전히 붙어있고요. 2022년 12월 8일에 거래 지원이 종료될 예정입니다 라고 나와 있는데 15시 종료 공지, 오후 3시, 예, 오후 3시래요. 그러니까 지금 이 친구를 그냥 좀 길게 보여드리면은 저 위에 가격이 얼마였냐? 4,000원도 보이네요. 네, 4,000원. 8월이네. 더 가자. 5,000원, 6,000원. 와, 이때는 거의 10,000원까지, 2월달 10,000원, 2월달에 10,000원 썰까지, 13,000원, 그러니까 10,000원 정도까지 갔던 친구가 지금 500원 하는 거예요. 10,000원 갔을 때 빗썸 상장할 때 10,000원 갔다, 그 위까지 갔던 친구가 지금 500원 한다라는 건데, 코인을 위해서 물린 분은 코인 마이너스 95%고요. 지금 주식도 20만원 갔던 친구가 지금 뭐 거의 뭐 3만원, 주식도 비슷해 지금. 지금 우리나라 DAXA 4개, 5개 거래소에서 다 상폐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업비트, 그 다음에 고팍스, 그 다음에 뭐 빗썸 다 이제 내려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 부분의 본질이 뭐냐 그러면은 다시 한번 본질을 말씀드릴게요. 위메이드는 미르라고 하는 IP를 갖고 게임을 만드는 게임 회사입니다. 그리고는 어떻게 보면 이 게임이라고 하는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이 친구들이 뭔가 P2E라는 사업을 한번 진출을 하기 위해서 이 P2E라는 이 게임 사업 진출 부문에서 뭘 했냐 그러면은 본인들의 코인과 흑철을 교환하는 요 시스템을 채택을 했죠. 그러니까 요게 어떻게 보면은 작년도에 좀 핫한 그 아이템이 됐고, 그러고는 요 코인을 뭘로? 현금으로 바꿀 수 있는, 그러니까 사업 구조라는 거는 단순하긴 해요. 뭐 원래 이 코인이라고 하는 이 부분에서 그 전에는 누가 이 사업을 했냐, 이게 아이템 매니아, 그러니까 말 그대로 아이템 매니아에서 트레이드가 되던 이런 방식을 게임 회사가 본인들의 수수료를 먹고 거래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한 거고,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에서 이러면은 이거 충분히 우리나라는 규제로 못하지만 충분히 어떻게 보면은 현금과 게임 아이템의 교환으로서 중간에 수수료 먹기가 가능해지고, 그러니까 이게 게임 회사의 새로운 수익원이 되겠다라고 했는데, 최근에 그 제가 이제 뭐 위메이드 관련돼 가지고 워낙 뭐 이렇게 제가 영상을 올려놓은 상황이니까 추적을 했는데, 문제가 되는 부분이 뭐였냐 그러면은 첫 번째, 그러니까 오늘 인용됐던 부분에서도 이게 좀 문제가 됐어요. DAXA의 결정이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이 전까지는 위메이드가 문제가 터진 거야. 그럼 DAXA의 결정이 있어가지고 무엇을 했냐, 소명 기간이 주어졌고요. 이 소명 기간 동안 우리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코인이 추가로 뭐 발행됐고, 그 다음에 너네가 이런 걸 지금 오해하고 있는데 이게 뭐 잘못된 게 아니다라는 식으로 자료를 넘겨야 되고 증빙 자료를 줘야 되는데, 이 증빙 자료를 주는 과정에서 자꾸 첨부 자료에 기간이라든지 숫자라든지 요런 것들이 자꾸 안 맞는 거야. 안 맞았다라는 썰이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이 소명 자료가 신뢰를 또 한 번 잃어버린 거지. 그러면서 이것 때문에 DAXA에서는 우리 이런 자료 받았는데 안 된다. 그리고 아직까지 뭐 이게 밝혀지진 않은 상황인데, DAXA가 결정을 이렇게 내리고 난 뒤에 소명기간 동안 위메이드 쪽에서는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위메이드 입장은 왜 우리만 때리냐, 그리고 우리는 소명을 열심히 했다라는 것과, 그리고는 계속 얘기하는 게 본인들이 이런 거 하면서 뭐 잘했다라고 하는 건데 우리만 때리냐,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만 이렇게 팬 거기 때문에 이건 상폐는 없다라고 했지. 이 부분이 오히려 DAXA 결정에 있어서 좀 더 큰 영향을 미쳤다라는 얘기도 있고요. 왜? 아니, 결정하는 결정권자와 그거를 기다리는, 어떻게 보면은 좀 쉽게 말씀드리면 이거지. 학폭징계위원회가 열렸어. 그러면은 여기는 그 선생님들이고 여기가 애를 때린 학폭 가해자인 거야. 근데 학폭 가해자가 피해자한테 이런 얘기를 한 거지. 아예 내가 니 때린 거 이거 아무 문제 없다고 라는 얘기를 그 일반 피해자라고 할 수 있는 그 일반 투자자들한테 적극적으로 이렇게 외쳐버린 거잖아. 그러니까 이런 부분 때문에, 그지? 아니, 저 선생님들이 나한테만 뭐라고 하는 거야. 딴 애들도 이 정도는 다 괴롭혀. 그러니까 이 부분이 저는 이제 중간에 또 영상을 또 한번 올렸던 이유가, 야, 이거는 말이 안 되지라고 말씀드린 거거든요. 제가 유튜브에 영상을 또 여러 번 올리긴 했는데 요 부분, 요 영상에서 말씀드린 거지. 마이크로소프트가 위메이드 투자했다, 우리 상폐 안 당한다, 이런 언급을 계속 적극적으로 어필했단 말이야. 우리를 믿어달라. 아, 그런데 이게 DAXA 입장에서는, 야, 우리가 지금 너네 자료 보면서 맞냐 안 맞냐를 보고 우리 결정에 대해서 이걸 지금 검토를 해야 되는데, 당신은 우리의 심판을 받는 대상이 왜 심판 결과를 네가 이렇게 나올 거다라고 외치냐 라는 부분도 분명히 좀 문제가 있었고요. 그리고는 다른 인터뷰에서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이거는 좀 논란의 소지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위메이드의 재무구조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돈을 못 버니까 게임으로 위메이드가 유증을 해야 되지 않겠냐, 유증이나 이런 걸 하면 되는데 왜 코인 시장, 코인 사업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자본을 땡기냐라고 얘기를 이렇게 기자가 질문을 했더니 거기서 장 대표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코인이라고 하는 이 아주 좋은 수단이 있는데 왜 이거를 활용하면 안 되냐. 말 그대로 장 대표의 그 어떤 인식 자체가 코인을 활용해서 재무를 개선할 수 있다라는, 요게 돈벌이 수단이라는 이런 어떻게 보면은 그 사고방식이 그때는 어떻게 보면은 아 뭐 그지 그렇게 해서 이거 사업이니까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반대로 생각하면은 이미 장 대표의 머릿속에 코인은 우리가 팔아도 되는 거라고 잡혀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제가 애초에 그 위메이드가 이 부분에서 이게 요 코인 매도금을 재무제표로 반영하는 이 부분이, 아니 이 사업에서 이거를 상장사 재무로 이걸 땡겨놓으면 안 되지. 왜? 이거는 투자를 유치받은 거고 그 다음에 나중에 돌려줘야 될 돈인데 왜 이게 재무가 되냐. 법적 규정이 없으니까 이게 하면 안 된다는 아니지만, 불법은 아니지만, 은행 같은 경우도 이거를 부채로 잡아놓지 재무상 이익으로 반영은 안 한다. 예금을 예치해 놓은 건데, 그럼 은행은 예금 예치해 놓은 게 순이익으로 잡히냐? 아니지. 그걸 부채로 잡잖아. 증권사, 은행 이런 데 재무제표를 보시면은. 근데 얘들은 왜 이게 부채가 아니고 순이익으로 잡히냐? 이거는 문제다. 그치, 마이너스로 잡아야지, 잡을 거면. 근데 이걸 플러스로 잡았잖아. 돌려줘야 될 돈인데 돌려줄 생각이 없다, 혹은 뭔가 재무의 반영을 잘못하고 있는 거 아니냐 라는 말씀을 제일 첫 번째 9개월 전에 말씀을 드린 거거든요. 이때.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재무 반영도 좀 이상한 것 같은데요인데, 그걸 나중에 인터뷰 내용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니까 아 진짜 이거를 그냥 회사에서 써도 되는 돈으로 생각한 건가? 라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지금 이게 또 문제시 되고 있는 것이고, 오늘 좀 무서웠던 게 뭐냐면은 금감원장이 아마 아침에 인터뷰를 했을 거예요. 위메이드 사태 관련해서 김봉현님과 그 분께서 인터뷰하면서 들여다볼 수 있는 부분은 들여다보겠다 했는데, 그 들여다볼 수 있는 부분이 위믹스가 아니고 그분의 담당은 위메이드라는 상장사입니다. 그리고 지금 DAXA에서 중간에 어떻게 보면은 그 언론에다가 오픈한 부분이 뭐냐 그러면은, 위메이드가 계열사를 통해서, 이거는 뭐 어제도 말씀드렸어요. 계열사를 통해서 코인을 대여하고 현금을 받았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코인 담보 대출을 받았다라는 건데, 이 코인이 그러니까 준 것처럼만 돼 있고 안 줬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부분은 상법으로 걸면은 리스크가 커질 수 있거든요. 상법으로 걸면. 상장사잖아. 오늘도 실제로 DAXA 쪽에서 나온 의견이나 그 뭐 얘기가 나온 부분을 종합해 보면은 무슨 얘기가 나왔냐 그러면은, 결론적으로는 소위 말해서 코인 공시도 공시인데 플러스로 이 얘기를 했어요. 다트 공시. 다트 공시는 상장사 공시입니다. 코인 공시와 다트 공시에 있어서 이게 신뢰가 떨어졌다라는 얘기를 해요. 지금 상장사 기준에서는 좀 어떻게 보면은 이제 주주 입장에서도 야씨 할 수 있는 게 다트 공시에 문제가 있다? 또 한 가지 좀 계속 계속 지금 걸리는 게 아직까지 뭐 밝혀지지 않았는데 아직도 걸리는 게 뭐냐면은 DAXA가 이 얘기도 했어요. 그저껜가 나왔는데 말 중에서 좀 어떻게 보면은 그 내용이 좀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은, 그러니까 곧 알려질 것이다, 혹은 법원에다가 이 관련된 그 소명 자료를 전달할 것이다라는 얘기가 나왔는데, 그 무슨 얘기가 나왔냐 그러면은 말 그대로 DAXA에서 본인들이 먼저 소명 자료를 받았잖아. 근데 이 자료를 확인하다 보니까 이게 내부자 이슈가 있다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이게 사실이 아니면 좋겠지만 내부자 이슈라는 건 그거지. 특히 코인에서 내부자 이슈면 임원 중에 누군가, 뭐 장대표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임원 중에 누군가가 회사의 코인을 사적으로 임의 발행해서 임의 매도를 했다든지 아니면은 유통되지 않는 물량을 매도했다라고 하면은 이게 걸릴지 안 걸릴지는 모르지만 이게 횡령으로 걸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뉴스는 제가 찾아지면 다시 뭐 이렇게 업데이트를 해드릴 텐데, 머니투데이였나 하여튼 어디 기사에 밑에 그 연결 기사로 딸려 있었거든. 그러니까 이것에 대해서 법원에 증빙 자료를, 소명 자료를 제출하기로 했다라는 식의 DAXA의 기사가 계속 떠 있었어요. 어젠가 위믹스 설명드릴 때도 이게 좀 걱정된다, 걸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니까 이 부분이 어찌 될지 모르겠지만 법이 없으니 지금 애매한 건데, 그냥 이거를 기본 코인을 주식으로 생각을 해서 우리가 그냥 좀 더 이렇게 좀 다르게 돌려 생각해 보면은 내부자 이슈로 주식 거래를 했다? 에코프로 때도 보셨겠지만 그러면은 관련된 임원들이 잘리고 관련된 임원들이 상법에 의해서 처벌을 받아요. 근데 이 부분이 결론이 어디로 날지는 아직까지 뭐 이렇게 뭐 우리가 이렇게 뭐 확인할 수는 없겠지만, 코인 매수자도 주주인 걸 그러는데 그 주주에 의해서 상법에서 보호를 못 받습니다. 주주가 아니에요. 코인을 들고 있으면은. 코인을 들고 있는 사람 주주가 아니지. 코인은 그냥 투자자지. 그래서 어쨌든 지금 뭐 이런 부분에서 좀 걱정스러운 거는, 혹시나 이 부분이 그러니까 지금 저의 어떻게 보면 그 view 자체는 위메이드의 주가는 우리가 고점이 20만 원입니다. 근데 이 고점으로 가는 전 단계에서 뭐가 있었냐? 고점으로 가는 전 단계에서 몇 개의 과정이 있었어. 그 전에 뭐 P2E를 하니 마니 이런 얘기가 나온 것도 분명히 사실이지만, 얘네들이 코인 사업에 진출한다라는 얘기, P2E 사업을 한다라는 이야기, 미르 신작 게임이 나온다는 이야기, 플러스 무증으로 슈팅이 났어요. 그 전에 재료는 이미 충분히 쌓여있는 상황에서 무증 슈팅으로 올라갔다. 그러면은 무증 발표할 때 요때가 얼마였는데 이때가 2만원이었어요. 무증 발표하고 3만원부터 슈팅이 났습니다. 그리고는 20만원으로 간 거야. 쫙! 한번 볼게요. 차트를. 지금 위메이드에 물려있는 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기 때문에 다시 보겠습니다. 무증이 있죠. 무증 이후에 양봉이 다다다닥 나온 거예요. 그럼 이거를 다시 돌려봅시다. 무증 전 기준에서, 요 무증 전 기준에서 이제 무증 발표하기 전이 한 3만원 정도, 3만원 중반대. 지금 가격대예요. 지금 이제 37,000원이니까. 그러니까 말 그대로 어떻게 보면은 그 무증 발표하고 슈팅 준 이 라인이거든. 이 라인. 그리고는 얘는 그 전에가 2만원 중반대였습니다. 좀 더 길게, 좀 더 낮게 보시면 2만원, 그죠? 요렇게 요 정도에서 놀았고, 이슈 붙기 전에 작년에 어떻게 보면 이슈 없을 때 이때가 2만원이었어. 2만원에서 요 정도 3만원, 3만원에서 요 정도 뭐 3만원 후반대. 그러고는 무증으로 날아가가지고 쫙 올라간 이 부분이 24만원까지 10배 딱 가죠. 딱 ten bagger야, 딱 ten bagger. 그러고는 차트 한번 지지하고 박살나고 지지하고 박살나고 지지하다가 쭉 밀려서 최근에 돌리냐 마냐 하다가 박살난 거죠. 스토리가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요때 위에서도 말씀드린 게 무증으로 작전 쳐서 올라갔다, 무증으로 이슈로 날라갔다, 진짜 버블로 날라갔다. 근데 출발선상에서 24만 9천원, 24,900원이고 24만원 찍었으면 ten bagger 찍은 거 아니냐. 끝났다. 이건 이미 주식 측면에서 ten bagger가 나왔다, 단기 ten bagger가 나왔다라는 소리는 끝난 거다. 더 못 간다. 얘가 돈을 진짜 잘 벌고 이 돈이 이 비즈니스 모델이 유지가 되면은 계속 가는데 우리나라 P2E는 안 된다 라는 논리로 그때 이제 끝났으니까 제발 좀 파시라, 손절 치시라 말씀을 드린 거고, 그 와중에 논란이 터진 게 코인 판매금을 재무이익으로 넣은 거, 이게 나왔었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봅시다. 지금 얘가 실적이나 재무나 이렇게 미래를 보시면은 기업 입장에서 여전히 돈을 버냐? 못 법니다. 게임으로 돈을 못 벌어요. 요때 덤보로 넣은 걸로 지금 PER 찍히는 거야. 이게 코인 판매입니다. 코인 판매 2천억. 이거 덕분에 얘들이 재무가 실제로 개선이 됐어요. 그리고 이 과정에서 얘들이 그 썬데이 액토즈, 썬데이 액토즈인가? 액토즈 썬데이인가? 뭐 게임사 하나 인수했잖아. 인수 금액을 코인 팔아서 충당했잖아요. 그 부분이 문제가 되는 거거든. 개미들의 썬데이 토즈 아니 썬데이 토즈. 그거 인수할 때 코인 팔아서 인수했거든. 코인 판매 금으로. 그때 인터뷰가 그거야. 왜 유증 안 하고 유증을 왜 안 하냐 그러니까 코인 팔아서 회사 사면 되는데 뭘 그거를 나는 게 장 대표의 그때 발언이었거든. 현재 매출로 PER 마이너스예요. 얘 마이너스로 봐야지. 이거를 빼고 영업이익 기준으로 4분기 놓고 보시면은 마이너스입니다. 제가 영업이익이 중요하다는 게 이거예요. 저는 PER은 일단 보고는 적정하냐 아니냐 보고 난 뒤에 영업이익의 시가총액이 몇 배나 나오냐를 다시 계산하죠. 제가 방송에서는 보통 영업이익이 10배 정도 나오네요, 영업이익이 20배 정도 나오네요, 이런 말씀 드리는 이유가 왜냐하면 순이익에는 잡다한 게 많이 들어가. 자회사, 계열사, 뭐 이자 비용, 아니면 뭐 건물 판 거, 건물 산 거 이런 게 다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뭐 EBITDA를 보기도 하고 아니면 영업이익을 보기도 해요. 순수하게 그냥 영업으로 번 돈이 얼마냐고, 얘가 사업에서 돈을 얼마나 남기냐고, 그걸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 근데 그런 부분에서 얘가 지금 영업이익 적자잖아. 이 700억 이걸 보자는 게 아니고 마이너스 280억이잖아 이번 분기에도. 얘가 비즈니스 모델상으로 마이너스 적자가 나던 종목이 계속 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지금 현재 기준이 요 무증을 발표했던 요때 수준입니다. 좀 수정합시다. 자, 이게 무증 발표 전이 그 2만원 중반대, 무증 발표 후가 요렇게, 그리고는 무증 발표가 난 뒤에 멈췄던 게 중간에서 한 6만원 멈췄었고, 뭐 그건 패스하고 이미 뚫고 내려왔으니까. 그리고는 고점을 찍고 ten bagger를 갔다가 다시 내려온 게 어디? 지금 요 라인이에요. 그리고 여기에서 뜬 게 지금 뭐야? 위믹스 상폐 인용. 상폐가 됐지. 오늘 오후 3시면 상폐가 되니까. 그러면은 코인 P2E 신작 이런 얘기가 아예 없을 때, 미르가 지금 망했으니까 미르도. 그럼 아예 없을 때 주가가 어디냐라고 다시 돌려놓고 보시면은 작년 4월이 가격이 얼마였는데잖아.
얘가 지금 작년 3월, 4월 이때 아니면 코로나 이전 이때 얼마냐? 15,000원이에요. 15,000원, 20,000원. 적자 날 때 이때 당시가 15,000원, 20,000원이었다고 이때 당시가. 그럼 오히려 지금은 저기서 매수가 들어오느냐가 더 문제야. 그러니까 이게 아싸리 위메이드가 아무것도 없던, 그러니까 말 그대로 적자 보면서 게임 신작 나오면은 뭐 테마주로 움직이던 그 상황이 1.5에서 2였고, 좀 더 길게 볼까요? 좀 더 길게 보시면은 바닥이 2만원, 바닥이 그냥 뭐 10,000원 정도고 고점이 뭐 한 2, 3만원에 왔다 갔다 하는 신작 이슈로 이렇게 뭐 doubling 나는 진짜 말 그대로 전형적인 게임주였거든요. 전형적인 게임주. 그전에도 10,000원에서 35,000원, 10,000원. 그리고 보시면은 뭐 이게 15,000원에서 35,000원. 게임 신작 이슈 있다 그러면 올랐다 내렸다. 게임주가 다 이래. 항상 신작 이슈 있다 올랐다. 신작 뭐 재료 소멸 내렸다. 또 신작 이슈 있다 올랐다. 계속 이게 반복이거든요, 게임주들은. 그러면 이거를 그 장기로 봤을 때 15,000원? 10,000원? 이게 바닥이고, 올라도 뭐 2만원, 3만원 이게 위였는데 그 차트 매매를 다 끼고 올라갔던 게 요거지. 그리고는 이게 지금 과연 이번에 그래서 다시 한번 위메이드의 바닥이라고 불렀던 요 가격이 지지가 나와주냐라는 거죠. 오히려 지금 중요한 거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혹시나 내부자 머시기 이런 얘기가 나와서 있어서 코인에 대해서 이게 다트 공시로까지 번지고, 그리고는 공시야 뭐 이렇게 뭐 좀 공시 불량이나 아니면은 뭐 그런 데서 경고를 먹는다, 혹은 임원진의 뭐 이런 문제로 인해서 그러면 안 되지만 거래 정지까지 간다 그러면은 이 지지도 나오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이 좀 걱정스럽다, 우려스럽다라는 게 그러니까 말 그대로 지금 판교의 가장 핵심입니다. 지금 판교에 어차피 뭐 우리 저 실리콘밸리도 마찬가지인데 판교의 작년 가장 큰 핵심 뭐였어요? 인건비 상승. 그리고 지금 그 게임사들이 계속 뭐 요새 뉴스 나오던데 말 언급 나오는 게 뭐냐 그러면은 여기에 52주 게임 개발이 안 된다라는 거지. 아 52시간, 52주가 아니고 요것 때문에 게임 개발이 안 된대. 지금 안 그래도 인건비가 올라가고 지금 어떻게 보면 경영 효율, 영업 효율, 그러니까 말 그대로 비즈니스의 효율이 안 나온다라는 거야. 이게 어떻게 보면은 지금 그 판교에 있는 기업들의 가장 큰 문제고, 그것 때문에 지금 미국은 다 해고 정리해고 하잖아. 다 감원하잖아. 우리나라는 감원도 어렵죠. 다 억대 연봉을 때려주고 있는데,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인력을 충원을 했는데 인력의 충원에 대한 비용이 너무 많이 나가는 거고, 그리고는 새로운 사업을 벌려놨으니까 또 유지비가 나갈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때보다 재무가 더 악화됐지. 그러니까 손실이 더 크지. 그러니까 말 그대로 지금 디버프가 더 많이 걸려있는 거야. 디버프가. 돈이 나가는 게 디버프인데 돈이 들어오는 게 버프고, 지금 더 마이너스가 심해졌다라는 거죠. 체력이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지금. 근데 이 상황에서 패닉 셀도 패닉 셀이고 요것에 대해서 지지가 안 나올 수도 있다라는 부분은 손바뀜이 너무 많이 일어났어. 그러니까 이게 2019년, 2020년 요때 주주분들이 지금까지 위메이드를 들고 있냐 그러면은 안 들고 있는 분들이 태반이지. 그래서 위메이드는 될 수 있으면은 다른 종목에서 익절이 나신 부분으로 익절 난 걸로 최대한 빨리 잘라야 되는 종목으로 생각은 합니다. 혹시나 거래정지 당할까봐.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때가 제일 처음에 이렇게 영상 만들어서 올릴 때는 그냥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 이때는 제가 유튜버 크지도 않았고, 솔직히 이거 유튜브 처음 올렸을 때 요거는 영상도 5분이 안 돼. 4분 59초짜리야. 요때는 유튜브 구독자도 많이 없었고, 그리고는 그러니까 형들이 좀 제 말, 그러니까 누구라도 좀 들어가지고 아 이거 위메이드 관련해가지고 제발 좀 이게 너무 이렇게 뭐 떡상을 하는데 아 진짜 제가 보기엔 이거 아닌 것 같다 그러면서 한 명이라도 제발 이 영상 보고 좀 이렇게 투자할 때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영상을 올린 거였는데, 솔직히 지금은 뭐 구독자가 많은 건 아니지만 댓글도 엄청나게 많이 달리고 소통도 되게 많이 되고 있는데 좀 그 걱정스럽다라고 말씀드려야 되나? 혹은 좀 이게 좀 사태가 예상했던 것보다 더 심각하다라고 말씀을 뭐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저는 위메이드 관련해가지고 그래도 위메이드의 정치력이 남아있다고 생각을 했거든. 그러니까 제가 이 영상 요 영상 올리고 난 뒤에 그래도 당장 상폐는 안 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이게 왜? 위메이드가 그동안 보여줬던 뭔가 이렇게 약간 그 정치적 횡보 혹은 뭔가 정관계에 있어가지고 정경계에 있어가지고 이렇게 뭐 위메이드 자체가 뭐 네이버, 한게임, NHN 전부 다 이걸 만들었잖아. 그리고는 또 추가적으로 이렇게 뭐 다른데 뭐 기부하고 누구랑 사진 찍고 이런 협업하고 이런 데 있어가지고 이게 정치 쪽도 아니면 재계 쪽도 정재계에 엄청나게 많은 인맥을 자랑을 했었거든요. 위믹스 사업을 벌이는 동안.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그 정재계 인맥 동원을 놓고 봤을 때, 야 이거 법적으로 잠깐 막아놓고 계속 법리 검토가 들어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한 건데, 오늘 딱 때리는 것도 이제 보면서 억한 거고, 중간에 김앤장의 사임도 좀 충격적이었고, 아 그래서 김앤장 사임이 좀 컸지. 김앤장도 정재계 인맥이 작살나는데 거기는 안 되는 재판도 뒤집을 수 있는 힘이 있는 곳인데, 그 부분에 있어서 김앤장이 나간 부분도 뭔가 쎄하다라는 거죠. 뭔가 쎄하다라는. 그래서 종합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저는 여전히 위메이드가 빠지면은 요 전후까지는 빠져야 된다. 이 전후에 빠지고 난 뒤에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여기서부터 대응을 들어가야지. 왜냐면은 이 정도에서는 뭐 여기까지도 보이긴 하는데, 일단 이 정도가 돼야 어떻게 보면은 뭐 차트상으로 보든 장기로 보든 요 동네에서 놀던 친구였거든요. 워낙 많이 올라서 그렇지. 그러니까 대응을 여기서 하는 게 맞아. 근데 이거는 위믹스 상폐가 막혔을 때의 시나리오였고, 지금은 위믹스 상폐가 떴기 때문에 그러면은 지금의 대응은 오히려 좀 더 적극적으로 좀 더 빠르게 하셔야죠. 그러니까 솔직히 말 그대로 시장에 다 집어 던져라 그러면은 이거는 진짜 뭐 내일 하한가로 시작하고 팔리지도 않을 텐데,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거를 그냥 하한가로 시작하고 내가 하한가에 걸어놨을 때 팔릴 거냐, 아니면은 하한가 플러스 그 다음날 마이너스 뭐 15% 20% 내려가가지고 이렇게 뭐 던질 수 있다라고 하면은 막말로 지금 오늘 기준에서 오늘이 시가종가가 같으니까 하한가가 26,400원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막 20% 더 빠진다고 치자. 그러면은 264에 곱하기 0.8 해버리면은 2만원 초반대예요. 그러면은 진짜 이거라니까 2만원 전후까지 밀리는 거야. 그럼 여기서부터는 대응에 있어서 좀 고민을 많이 해보셔야 되는 게, 위믹스 사태가 위메이드로 번지냐 안 번지냐가 제일 중요합니다. 위메이드 상장사에 대한 재무심사, 재무검토로 일단 여기까지는 밀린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맞을 것 같고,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아 이거 2만원 무증 발표 전 주가로 돌아간다 그러면 2만원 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보통 무증이라는 게 뜨고 난 뒤에 무증 가격으로 떨어집니다. 피코그램 같은 거 최근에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는 진짜 무증으로만 떴다가 무증으로만 돌아간 친구거든요. 무증 발표했을 때 이쯤이란 말이야. 급등 나오고 내려갔다가 무증되면서 떡상 갔다가 하따 떨어지고는 지금 무증 때 가격으로 돌아왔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원래 이렇게 단기로 다다다닥 다다다닥 떨어지는 게 어떻게 보면 무증의 어떻게 보면 이슈 매매인데, 이게 이제 위메이드라고 하는 기업의 이슈는 좀 너무 많이 갔지. 그리고는 지금 너무 오랜 기간 고통을 받고 있는 건데, 그 와중에 또 하나 얘는 또 공매도가 됩니다. 최근에 이제 중소형주들 뭐 몇 대 뭐 엄청 무증 비율 크게 가지고 무증하는 친구들 이렇게 뭐 몇 원상 간 친구들은 공매도가 안 되는 친구들인데, 얘는 지금 공매도가 되는 친구예요. 그리고 방구석에 있는 제가 보기에도 야, 위믹스 끈 떨어졌네라고 생각이 드는데, 위메이드 끈 떨어졌네라는 생각이 드는데 공매도 형들이 가만히 있을 거냐라는 거지. 그리고 만약에 뭐 이게 여의도 형들이 뭐 딱히 뭐 얘기는 안 하는데, 만약에 이거를 최악의 상황으로 상정을 해보면은 신라젠이 그 전부터 많은 분들이 안 된다 안 된다 얘기했어요. 거래정지 터지기 전부터. 정말 많은 분들이 안 된다 얘기했어. 그리고는 심지어 몇몇 그 투자자들, 몇몇 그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이쪽을 좀 힘있게 파보신 분들 중에서는 무슨 얘기까지 나왔냐 그러면은 요때 보고서도 나왔어요. 신라젠 이상하다. 그러니까 내부자 거래설도 뭐 신라젠이 터지긴 했는데 내부자 거래설 이전에 신라젠이 하고 있는 이 사업 자체가 말이 안 된다는 얘기가 보고서가 나왔고요. 그리고는 그 어떻게 보면 이 신라젠에 있어가지고 뭐 이렇게 그 내부자 썰이 터지면서 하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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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지고는, 그러고는 결국 얘가 상패, 약간 이 거래정지를 맞았지. 그리고는 얘가 얼마나 걸렸어요? 요때 기준이 언제냐? 2020년이니까 2년 걸렸죠. 그러니까 신라젠이 박살난 게 이때니까 2019년이니까 사건은 2019년에 터졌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위메이드의 지금 코인 사태가 정말로 위메이드 주식으로 옮겨 붙는다 그러면은 제가 좀 빨리 대응을 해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하는 게 요 그림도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게 무서운 거지. 그러니까 옮겨 붙으면 안 된다라는 거고, 만약에 옮겨 붙는다라고 생각하고 계속 공매도를 때리면은 점화가 계속 되겠죠. 들고 있는 주주분들 기준에서는 못 파는 거지. 그러니까 2만원 만원에서 지지가 나와야 되는데 거기서 지지가 안 나와버리면은 그래서 그냥 이게 제가 어떻게 보면 진지하게 좀 이렇게 무게 잡고 이렇게 좀 길게 말씀드린 이유는, 그러니까 걱정스러운 부분이 그거지. 망치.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생각해도 지금 이거는 답이 없어요. 제가 만약에 물려있다, 혹시나 이거를 어떻게 보면은 한 방 있을까라고 해가지고 물타기를 했다라고 하면은 바로 그냥 제 기준에서는 올 손절이 맞는데, 하한가라도 손절이 맞는데, 문제는 지금 대부분의 분들이, 저는 이 손절을 생각을 하는데 대부분의 분들은 이 이상이잖아. 그리고는 비중이 크잖아. 정찰병이 아니고. 그렇게 되면 멘탈이 털릴 거예요. 실제로 주변에 위메이드 때문에 잠 못 주무신 분이랑 약 처방 받으신 분도 계십니다. 실제로 주변에 계세요. 네. 말씀드렸잖아. 아프리카TV 자체가, 아프리카TV의 직원분들의 많은 분들이 위메이드 출신이라니까. 그러니까 이게 연관성이 많아. 그러니까 주변에 있는, 그러니까 특히 제 주변에 있는 분들 중에서 뭐 테마주 하시는 분들, 단타 치시는 분들, 아프리카에 뭐 이렇게 뭐 몸 담으셨던 분들, 그 위메이드 출신 분들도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제 주변에 실제로 위메이드 주주가 되게 많습니다. 모일 때마다 위메이드는 제발 빨리 파셨으면 좋겠다, 그 존버 타면 안 된다 말씀드려도 이게 안 통하는 거지. 안 통했지. 아무튼 그래서 다시 한 말씀을 드리면은 다시 지금 올라갈 가능성은 없는데 원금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고, 존버보다도 시간이 얼마가 걸리든 다른 데서 내가 익절을 해서 물 타겠다 말고 다른 데서 익절을 해서 잘라내겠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만약에 이게 그 위믹스의 사태가 위메이드의 뭐 회계감사라든지 뭔가 위메이드의 뭐 세무조사라든지 요렇게 번지면은 좀 사건이 많이 커질 수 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일단 지금까지는 코인에 대한 법률이 없기 때문에 라고 계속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 법정에서 나온 단어 중에가 걸리는 게 다트라는 게 있어서 좀 많이 우려스럽다라고 말씀드리고 다시 볼 좀 잘라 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메이드 대응은 어찌하나. 아이고 감사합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이고 뭐 또 네 이렇게 또.